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 잘 지내셨나요? 제가 어제 일이 있어가지고 오해를 못 본 거예요. 오늘 오, 육 화 연달아 보겠습니다. 제가 스포 당할까봐 오늘 인터넷 세상에 전혀 제가 접근하지 않았거든요. 제가 오늘
즐거움엔
좋은가 봐. 어, 또 애니 좋아한다고 또 챙겨왔어 또.
이번 달에 우리 미국 들어갈 거야.
야, 강우야! 너 거기 딱 기다려. 내가 금방 그쪽으로 갈게. 기다려.
타지마, 타지마, 호영아 타지마. 너무 호영이가 불편해 <laughs> 자세가. 아, 전화 좀 그만 와.
야, 다시 이런 장난 치지 마.
장난인 적 없어? 지금도 십 년 전에도. 나는 너 좋아했고 좋아해.
군더더기 없구만.
이 말하는데 너무 오래 걸렸다. 흥주, 숨 쉬어.
우리 친구잖아.
키스까지 해놓고 무슨 친구?
어머, 뽀뽀 아니에요? 키스?
나갈게. 지금부터 다시 잘 생각해봐. 우리가 정말 그냥 친구인 건지.
과거에 또 무슨 일이 미치겠어. 과거가 너무 궁금해져. 내가 과거가 너무 궁금해 미치겠잖아요. 계속 보게 되잖아요. 도대체 과거에 무슨 일이 더 있었는지. 아주 고백까지 해서 신이 나세요. 신이 나. 좋아 죽어. 좋아 죽어. 표정을 잘 지으시네.
좋냐?
이런 거 약간 피하는 것도 좋아 또 나. 나 또 이런 거 좋아 버려. 막 피해 막. <laughs> 못 만나 이런 것도 약간 재밌다고. 음. 그때가 떠올라가.
그 끝이 어떤 건지 다들 알면서 그 아픈 걸 뭐하러 다들 하는지.
이름을 같이 썼어.
좀 안 하지.
그 뚫어져라 쳐다봐.
일 년 동안 지...
뚫리겠어, 뚫리겠어.
기다려.
<laughs> 왜 이렇게 수줍어?
뭐!
<laughs>
어제 일은 없던 일로 해줄게.
뭘 없던 일로 해주는데? 내가 너한테 키스한 거? 아님 내가 너 좋다고 한 거?
다! 다, 다!
싫어?
어?
왜? 근데 지금 봐. 아니, 이렇게 어색하고 불편해서 어디 재밌게 놀겠어?
난 지금이 더 재밌는데.
어? 저도.
너 지금 나 신경 쓰고 있잖아. 나는 나 신경 쓰여 죽겠는 너랑 있는 거 좋아.
저도.
해줄게.
아, 이거 갖고 있어.
아니, 그래?
아! 떨어져라.
진짜 같아, 이거 다. 이거 실제 같아. 나 지금 이게 약간 드라마인지 어쩐지 모르겠어, 나 지금.
그럼 올 때 또 사 먹자. 너 미국 가기 전에 많이 먹어둬야지.
음. 아, 고등학교 때 홍주가 너무 슬펐을 것 같아.
와, 바다다!
얘는 왜, 어머, 물 들어와, 얘들아. 어. 누가 키조개를 숨겨놨어. <laughs> 불도 있어. 어. 아이고. 아우, 낙지 때문에 이 명장면이 나오는구만. 어머. 얘들아, 물 들어왔는데. 할 거네, 할 거네. 어머.
엄마 다녀올게. 집 잘 보고 있어.
아.
나도 같이 가면 안 돼? 엄마, 나도 같이 가. 이모! 이모!
오빠, 준호 오빠, 나랑 얘기 좀 해. 너 어디 가?
돌아가야지. 너는 나 안 잡을 거잖아.
아.
나 정말 가?
아.
왔어? 어디 갔었어? 전화는 왜 안 받고?
미안, 핸드폰 두고 왔어.
갈까봐 또 봐.
나 정말 가?
가지 마. 나 너 미국 가는 거 싫어.
안 가?
모르게 웃기다.
홍주가 가지 말라고 했어. 아, 근데 오화 보니까 약간 마음이 울컥한다. <laughs> 두 사람이 계속 서로한테 뭐 설레한다거나 막 이런 게 아니라 홍주 서사가 있으니까 이게 너무 또 깊어지네, 이게 또. 아, 바로 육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맛있겠다. 아, 생선구이 맛있지.
먹어. 많이 먹어.
질 수 없지. 저도 좀 뭐 먹으면서 보겠습니다. 아니, 이 드라마가 너무 맛있는 게 많이 나오세요, 진짜.
나 밥 좀 많이 먹게. 너 딴 데 봐.
알았어.
보지 마. 체할 것 같다고.
체하면 안 되지. 그만 볼게. 대신 너는 나 그냥 봐도 돼. 적응해야지.
자기는 어렸을 때부터 너무 많이 봐가지고 너만 더 가면 된다 이런 건가?
저녁 뭐 먹을까?
아, 나 배 안 고파.
나는 배고픈데.
그럼 내가 맛집 리스트 보내줄게.
내가 정말 배고파서 저녁을 먹자는 거겠어?
안 먹어도 배부르겠지. 안 먹어도 난 배고프지만.
이홍주가 내 문제였어. 이홍주 때문에 홍주가 너무 좋아서 나 미국 가기 싫어졌어.
아, 아주 직설적이야.
아, 그래, 네 성격상 티는 안 냈어도 너도 숨 막혔을 거야. 내 형도 그걸 못 참은 거고. 삼촌. 야, 이거 내 말은!
갑자기 상타를 이렇게, 어머.
야, 니네 엄마.
아. 너무하세요.
이거 가죽이야.
삼촌들 너무. 어머.
뭐야, 이거 가죽이라고. 이거 비싼 가, 이거 가죽. 나갈게. 나갈게.
오. 어, 운동을 많이 하셨네.
야, 감시할 거야. 그리고 이거 가죽이야.
삼촌이 제일 웃겨.
자,
아직.
같이 놀아, 놀아.
나 지금 올라가.
어?
왜? 무슨 일 있어?
너 보려고.
어?
내가 너 좋아한다고 말했었나?
어?
했구나. 좋아해.
잠을 어떻게 자니? 둘 다 신났네. 귀여워. 약간 그레이 톤보다, 그치, 그치. 약간, 그렇지. 약간 블랙으로. 그치, 그치. 혜주야. 어제 놀았잖아. 어.
아, 수갑 찬 거야? 손이 안 떨어지네? 손 선생님 혼자 사신다며 먹을 거나 제대로 챙겼겠어? 나 발 다쳤을 때 강호 형이 밥 챙겨주니까 엄청 설렜단 말이야. 설렜어?
엄청?
손 선생님 집은 알아? 알지.
이렇게 내 새끼들 마냥 이렇게 좀 마음이 내가 또.
이꼴인겨.
말자 할머니 아니야?
무슨 상관이에요, 정수가.
말자 할머니. 어.
저보다도 잘해요.
홍주는 흔들지 마라.
큰동 아버지.
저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이유 있었어요.
말하고 갔어야지. 말하고.
그래, 그래.
기다려달라든 헤어져달라든 했어야지. 상처 주기 전에 말했으면 그나마 이유라도 쳐줬겠지만 상처 준 뒤엔 모조리 다 변명이야. 우리 홍주, 너 아니야.
나 감동하지, 오늘.
너는 내 어디가 그렇게 좋은 거야? <laughs> 아니, 지금 이 질문의 웃음 포인트 어딨지?
<clears throat> 미안. 생각지도 못한 질문이라.
왜 생각을 못해?
모르겠어서. 그때도 몰랐는데 지금도 잘 모르겠네.
모른다고?
그냥 놀아서 좋은 거야. 홍주야, 그냥 놀아서 좋은 거라고. 아, 나 얘네랑 지금 정든 거 같은데. 나 다음 주부터 마지막이라 말도 안 돼, 이거 지금 진짜.
강호야, 언제까지 떨어져서 그럴 건데?
난 네가 강우영 이렇게 부르면 여기가 뻐근할 만큼 뛰어.
입 밖으로 튀어나오면 어쩌지 싶을 만큼 뛰었다고.
강우영. 강우영. 강우영, 뛰어, 뛰어. 강우영. 네 꿈 낮춰봐. 야, 강우영!
언제부터 했는진 몰라. 네가 내 이름 부르는 걸 기다리고 있더라. 그제야 알았어. 아, 내가 얘를 좋아하는 거구나.
반갑다, 강우영.
어, 나 왜,
내가 여전히 널 좋아하고 있구나 하고.
나 왜 이렇게 따뜻하지, 마음이?
나는 너가 왜 좋은지 어디가 좋은지 정말 모르겠어. 너는 나한테 적응할 시간 같은 거 주지도 않았잖아.
너무 좀 공공장소에서는 조금 <laughs> 자제 부탁드리실게요. 삼촌 그만 급하실게요. 그만 급하, 어? 나 근데 이렇게 고백하는 게 너무 이렇게 마음이 따뜻해지지? 아,
강우영. 나 내일 저녁에 뭐 할지 물어봐줘.
내일 저녁에 뭐 하는데?
너 만나.
모레는?
너 만나. 너는?
나도.
가.
얘들아 행복만 해, 진짜.
그때 나도 그랬어.
아, 심장이 뻐근했던 거야, 홍주도. 그래. 어, 엄마 무서워.
저 때문에 이러시는 거면 이런 걸로 제 마음 안 변해요.
내 결정도 안 변해. 엄마 혼자 안 돌아가.
어머니 그냥 들어가세요. 그냥 혼자 들어가세요. 아,
내가 아파서 간 거였으면 나 다시 받아줄 거야.
아, 다음 주가 마지막 회라고. 지금 이밖에 안 남았다고?
난 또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너 떠난 후에 알아야 돼?
아, 아. 이게 그냥 가벼운 드라마가 아니야. 깊이가 있다, 깊이가 있어. 준호는 그렇게 잡지 못했는데 가지 말라고, 안 갔으면 좋겠다고 자기 마음을 얘기하자. 홍주 그 어린 시절을 알아서 그런지 울컥하더라고 오늘 좀. 어, 아까 막 그 미술관에서 고백하는데 내, 내 심장이 뻐근하더라고. 두 사람 약간 내가 고등학생 때부터 봐서 그런가? 두 사람한테 너무 정들었나 봐요. 우리 애들 같아, 우리 애들. <laughs> 잘 됐으면 좋겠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둘 행복하게 해주세요, 제발. 여러분 그럼 한 주 동안 잘 지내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